네, 안녕하세요. 변호사 아빠의 진짜 수학 이야기를 쓴 박현욱입니다. 법무법인 태평양에서 30년 동안 변호사 업을 하다가 24년도 5월달에 대한민국의 수학을 바꿔야 되겠다는 좀 뚱딴지 같은 생각으로 변호사 업을 사실상 중단하고 지금 수학에 관한 여러 이야기들을 하고 다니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 회사 정리라고, 그러니까 큰 회사가 잘 되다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이제 파산 가기 전에 이제 회사 정리를 하는 그런 업무를 꽤 오래 했었고요. 제가 회사 정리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가장 많이 이렇게 상대했던 분들이 회계사분들이시고요. 회계사분들은 뭐 필연적으로 숫자, 그리고 수를 친하게 지내는 분들이죠. 저도 당연히 이제 그런 부분들이고, 그래서 뭐 대차 대조표를 읽는다든지 하면 수많은 이제 숫자들이 관련되기도 하고, 기업의 이제 미래가치 같은 경우에도 뭐 그것을 하는 거 다 수학과 수하고 관련돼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고등학교 수학은 거의 쓸 일이 없는 그런 거죠. 누구 하나 고등학교 수학을 실제적으로 그대로 자기 업무와 관련돼서 사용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의사도 당연히 의사도 의대 입학하는 순간부터 수학은 아무 상관이 없고, 법대는 더 말할 것도 없고, 그죠? 회계사들도 마찬가지예요. 로그 뭐 그런 거 왜 알아야 돼? 근데 왜 우리는, 우리 아이들은 12년 동안, 길면 13년, 왜 수학을 갖고 저렇게 쓸모없는 수학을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거지? 쓸모없는 수학을 왜 배우지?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수학을 왜 배우는 것 같아요? 대학 가려고. 근데 왜 수학이 대학에 꼭 그렇게 중요해요? 변별력이 수학으로 가장 쫙 줄 세우기가 아주 좋다. 오로지 줄 세우기 위해서 그 수학을 한다는 게 저는 너무 이상했어요. 도대체 지금 우리가 배우는 그 변별력을 위한 수학이 과연 정상적인 것이냐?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저도 그렇게 대학 가기 위해서 공식 외우고 문제 외우고 다 배우고 풀이 외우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지나왔는데, 저는 다행히 잘 지나왔는데, 우리 애들까지 그런 과정을 거치게 하는 게 과연 맞냐? 전두환 대통령이 들어와서 모든 과외를 다 못하게 하고 학원도 다 못 다니게 하고 이랬었어요. 그래서 오로지 진짜 책하고 자기하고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 좋은 대학을 가는. 저는 어릴 때부터 저희 부모님이 저보고 공부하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자기 주도적으로 아마 자기가 계획을 세우고 할 거를 하고 그게 안 되면 끝까지 가는 에너지가 남아 있었던 것 같아요. 수학은, 우리가 수학을 하는 이유는 제가 이제 공부해보고 역사도 공부해보고 서양과 동양의 차이도 공부해보고 하니까, 수학이야말로 우리가 왜 우리가 말하는 호기심을 계속 찾아가는, 하나를 알면 또 그 위에 호기심이 생기고 계속 단계적으로 호기심을 채워주면서 나아가야지 사고력, 우리 수학이 지향하는, 수학 과목이 지향하는 사고력, 창의력 이런 것들이 생기는데, 첫 출발부터 우리 애들한테 8 더하기 7은 15 이렇게 그냥 외우게 합니다. 3 곱하기 8은 24, 9 곱하기 7은 뭐 이런 식으로 다 외우게 하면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아, 수학은 외워야 되는구나. 그 외워야 된다는 생각으로 수학을 보게 되면 계속 다 외워야 됩니다. 근데 제가 주장하는 것은 그 공식을 다 말로 할 수 있어야 된다. 쓸데없는 연산 공부하느라고 시간 빼지 말고 낭비하지 말고 그 시간에 왜 저렇게 될지를 계속 생각해 보는. 근데 되게 재밌습니다. 아하의 순간이 한 번만 오면 아하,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이 왜 6분의 1이 되는지를 말로 설명할 수 있고 그것을 자기가 해냈을 때 정말 재밌습니다. 말하자면 이런 거죠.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은 2분의 1을 세 등분을 해서 그 중에 한 개가 한 개야. 이게 이제 그 기본 이야기의 논리거든요. 그러니까 1 곱하기 2분의 1은 1을 두 등분 내서 그 중에 한 개, 2분의 1이 되는 거고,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은 2분의 1을 세 등분 내면 세 등분 내서 한 개, 6분의 1이 되는 거. 그려보고 해보면 다 알게 되는, 아, 그렇구나. 나누기도 마찬가지. 그렇게 다 이해하면서 넘어가야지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다 이해하고 넘어가는 이런 구조가 되는 것 같아요. 단 가장 제 핵심적으로 말씀드리면 AI한테 속지 않길. AI가 수학을 또 다 해주는 것 같지만 사실상 우리가 걔들을 통제할 수 없으면 걔들이 노예가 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 앞으로 세상은 정말로 AI하고 같이 살아가야 되는 세상인데 AI가 수시로 사람들을 속일 겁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안 속으려면, 가짜뉴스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인데 안 속으려면 우리가 깨어있는 지성으로, 깨어있는 그 논리 구조로 저것이 맞는지 하나하나 일단 분석하고 생각해낼 수 없으면 우리는 애한테 속을 수밖에 없는 거죠. 진짜 무서운 속도로 우리 인간을 추월해 가고 있는 것 같고 또 추월해 갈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AI가 못하는 게 뭘지, 그거는 우리는 생각하는 힘이고 AI도 지금 생각하는 힘을 길러내지만 진짜로 수학을 하지 않으면 그 생각하는 힘이 안 길러진다는 거죠. 그 공식만 외우고 또는 이렇게 간단한 판례도, 전 변호사니까 판례도 요건 사실하고 그 요건 사실에 따른 이제 결론, 그런 것만 외운 친구들은 어떤 문제가 딱 있을 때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그런 분석력이 되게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우리 수학 문제도 보시면 되게 복잡한 걸 되게 복잡해요. 근데 되게 복잡한데 딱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 복잡한 것 중에 우리가 구하는 것은 딱 요거, 이쪽 길이, 아니면 이 각, 아니면 뭐 또 다른 거일 수도 있는데, 그럼 이걸 알기 위해서 뭘 알아야 되지? 역추적을 해 나갈 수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지금 막 이렇게 실타래가 막 엮여 있는데 결국 우리가 원하는 건 이쪽이거든요. 그럼 이쪽 복잡한 것을 저쪽으로 하려면 그걸 잘 풀어 헤칠 수가 있어야 돼요. 풀어 헤치려면 우리가 아는 것으로 풀어 헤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공식이 되든 아니면 제가 주장하는 체화된 지식이 되든. 근데 공식으로는 그게 문제에서 가려져 있어요. 보통 그런 핵심이 되는 부분들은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 핵심을 보는 눈은 직관력, 그러니까 딱 보면 안다. legal mind가 있는 사람은 이렇게 쭉 다 들어보면요, 그 팩트나 이런 거 상관없이 그래, 그러면 이런 결론이 돼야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런 결론으로 이렇게 맞춰가는 그런 세부적인 부분들은 그런 맞춰가는 능력이 있는데, legal mind가 없는 사람들은 꼭 다른 쪽으로 이상하게 막 가더라고요. 초등학교 4학년까지는 이 뇌가 사고력 있는 생각을 할 수 있는 뇌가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뇌과학자도 그렇고 다 똑같은 말을 해요. 초등학교 1학년부터 4학년까지 더 저는 말할 것도 없고 눈에 보이는 것 외의 것을 생각할 수가 없는 애들이라는 거죠. 진짜로. 그런 애들한테 미분을 가르친다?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흉내는 낼 수 있어요. 근데 정말 몰라요. 진짜로 몰라요. 그래서 초등학교 4학년까지는 그냥 학교 공부, 딱 학교에서 하는 그 정도. 우리 교육부에서 애들의 발달 과정에 따라서 국어도 수학도 다 뇌과학적으로, 교육학적으로 다 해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팍 뛰어넘어가요. 그럼 너 말대로 하면, 말로 하는 수학을 하면 수학을 진짜 잘할 수 있냐? 저는 자신 있게 잘할 수 있다. 그렇지만 가짜 수학이라도 이제 우리 고등학교 가서는 문제풀이를 해보지 않으면 지금 우리 수능이든 학교 시험이든 그렇게 초치기로 하는 그 연습은 해야 됩니다. 진짜서 말로 하는 수학만 가지고는 문제를 보고 오 감상하고 그럼 꼴찌하겠죠. 그래서 중학교까지는 우리가 목표가 그거 아닙니까? 초등학교 때 1등, 그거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초등학교 때 1등하고 그게 중학교 때도 1등하고 고등학교 때도 1등하고 대학교에서도 1등하고 이걸 원하지, 초등학교 1등, 중학교 3등, 고등학교 30등 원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무도 안 원하죠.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는 제발 좀 성적에 연연해 하지 말고, 초등학교 때는 아이의 그 호기심이나 창의력이나 또 공부하고 싶어 하는 그런 에너지를 남겨둬야 된다. 우리 엄마들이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수학을 무서워하면 안 됩니다. 엄마가 수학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한 채로 애들한테 말랑말랑할 때, 초등학교 1학년 때 덧셈, 곱셈 가르칠 수 있죠. 빼기도 가르칠 수 있고 나눗셈도 가르칠 수 있는데, 애들을 그렇게 가르치면 애들은 계속 똑같은 안 좋은 냄새만 맡게 되는 겁니다. 아, 수학은 내가 이해할 수 없어, 저거 무조건 외워야 돼. 그래서 엄마든 아빠든 집에서 왜라고 자꾸 물어봐 주는 게, 왜 2 더하기 3이 뭐야? 1은 뭐야? 그런 것도 좀 황당해 보이지만, 무슨 말씀인가 하면, 1을 우리가 이제 1달러로 보면 달러가 1달러인데 1센트로 보면 1달러가 또 100센트가 되고 뭐 이런 구조잖아요. 그래서 1이라는 것들이 애들한테 그 쉬운 개념은 아니고, 우리 딸은 되게 중2 때 주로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 되게 재밌어 했었어요. 재밌어 하고 실제로 재밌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느끼기로는 되게 재밌어 했고, 그 딸하고 이제 미분적분에 관련 이야기를 할 때도 되게 재밌어 했었죠. 저랑은 문제풀이를 안 하니까 계속 말로 하고 미분이 뭐고 왜 우리가 미분을 배워야 하고 삼각함수는 왜 배워야 하고, 저는 이제 우리 딸하고 이야기할 때도 그러니까 어제 이제 새해라고 해가 이렇게 떠오르지 않습니까? 해가 떠오를 때 또 해가 질 때 굉장히 빨리 뜨고 굉장히 빨리 지거든요. 왜 그런가? 사인은 0도하고 180도에서 미분 계수가 제일 높기 때문에, 1이기 때문에 그래요.
천정에 있을 때는 거의 사인은 90도일 때는 미분계수가 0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처럼 해가 중천에 있을 때는 해가 천천히 움직이는데 되게 이게 빨리 움직이죠. 막 이렇게 삼각함수를 이야기해줘도 실생활하고 제가 관련돼서 이야기해 주려고 하고, 우리 애들이 착하기 때문에 저는 엄마 아빠가 어떤 것을 하면 좋아하는지를 알아요. 정말 알아요. 자기들이 핸드폰 하고 하면 싫어하는 걸 알죠. 그래서 이렇게 눈치를 보면서 핸드폰 하고 또 눈치 보면서 공부를 하는데, 그래서 저는 차라리 지가 사람이면 초등학교 때 4학년 때까지 5학년 때까지 놀려놓고 하면 열심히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물론. 그러면 그때 가서 혼내는 한이 있어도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는 우리 교육과정대로 정말 교과서만 좀 제대로, 우리 수능 만점 애들이 진짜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그거 거짓말 아닙니다, 진짜. 30년 내내 수능 만점 자들의 공통된 설명이 교과서를 열심히 봤어요. 국어도 수학은 더 말할 것도 없이 교과서를 열심히 봤어요. 교과서는 다 처음에는 말로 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걔들은 그걸 더 잘 습득을 한 거죠. 문제풀이도 많이 했겠지만 막 그런 겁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그 공부 좀, 부모님들 정말 공부 좀 하시라고. 무슨 공부냐면 아이들의 발달에 관한 뇌과학 공부 뭐 그런 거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부터 봐야 된다는 거죠. 옆집 애가 곱셈하고 옆집 애가 나눗셈 한다고 우리 애도 나눗셈 곱셈. 사실 그 초등학교 때 고등학교 수학 공부하고 그런 아이들 중에 부모들이 원하는 대학을 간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 저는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확신합니다. 그때 그렇게 해봤자 남지도 않고 어떤 느낌이냐면요, 자기가 상대할 수 없는 어떤 그 거대한 애한테 부모가 떠미는 겁니다. 애기는 어떻게 해요? 부모가 미니까 가서 싸우긴 싸우는데 싸우는 척만 하는 거죠. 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는 거 아세요? 난 저거 죽었다 깨어나도 난 저거 못해. 그런 패배감, 열패감만 애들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중학교 2학년 딱 되면 안 해. 엄마한테 막 대들고 미워하고 이런 과정이 되는 거죠. 성공해본 기억이 있어야지 계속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초등학생들한테 중학교, 고등학교를 하면 그 성공보다 실패할 확률이 더 많습니다.